안녕하십니까. 지난편에 이어서 긴급 편성으로 2부를 방송하겠습니다. 요즘 캄보디아 사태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지 않습니까? 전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해자와 피해자를 정확히 구분을 해가지고 엄벌을 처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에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요, 제가 사실은 작년에 필리핀에서 1년 반을 있었습니다. 그쪽에서도 굉장히 심했었어요. 사실은 그런 문제들이. 그 다음에 이 캄보디아 사태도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 우리 국민들이 해외에 나가서 당하는 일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아요, 사실은. 그래서 얼마 전에도 뉴스에서 보셨겠지만 그 한국 사람이 택시 타고 승용차 타고 와서 내리자마자 그냥 총으로 쏴가지고 그냥 한 사람이 죽고 한 사람은 도망가고 이제 청부살인이죠, 쉽게 얘기하자면. 그런 일들도 있고, 필리핀에는 제가 느꼈지만은 카지노 이런 데서 구타당하는 거는 많이 들었습니다. 폭행당하고 그런 거, 돈 좀 따갖고 나오면 쫓아나와가지고 때리고 뺏어가고 이런 것들도 많고. 그래서 지금 동남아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시는데 이거 정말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지금 중국에서 넘어와 가지고 카지노 운영하고 그러는 토고라고 하나요? 토고라는 데서도 온라인 카지노를 운영하고 있고, 지금 그것도 아직 멈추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를 비롯해서 또 그 현지에서도 또 많은 사람들이 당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해외 나가실 때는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되고, 젊은 사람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나이 드신 우리 기성인들, 중장년층들도 항상 조심을 하고, 거기 가서 골프 치고 술 한잔 먹고 온다, 그런 가벼운 생각으로 가시는 건 좋습니다만은 현지에서 방송이 안 되는 것들도 무지무지하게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처음에 필리핀에 가서 1년 반 있었을 때 첫 달이니까 정보가 없지 않습니까? 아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한인 하숙집을 들어갔어요. 거기 가니까 다 전부 한국 사람들이죠. 주인도 한국 사람이고, 그리고 삼시세끼 밥 주고 빨래도 해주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 자주 만나니까 열댓 명이 전부 한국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많은 정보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선택해서 갔는데 그건 참 잘한 것 같아요. 그런데 산책 나갔다가 3만 페소를 들고 나갔는데 뺏기고 들어왔다는 둥 이런 얘기를 수없이 들었어요. 3만 페소면 한 100만 원 조금 안 되는 거죠. 한 7, 80만 원 되는 건데, 그런 것들 4만 페소가 이제 대충 해서 100만 원이니까 그런 일들도 많고, 그 다음에 카지노 가서 돈 잃고 오는 경우도 비일비재하죠. 그건 말할 수도 없이 비일비재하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범죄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범죄의 대상. 그래서 지금 그 캄보디아 사건 때문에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해외 나갈 때 항상 조심을 해라. 조심을 하고, 저처럼 저도 저녁에 산책 나갑니다. 나갈 때는 핸드폰도 안 갖고 나가요. 아니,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연락이 왔다 칩시다.
그거 한 15분, 20분, 1시간 늦게 연락한다고 해서 뭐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습관적으로 핸드폰 들고 다니시지 말고 핸드폰을 놓고 가세요. 놓고 가고 그저 한 10,000원 정도, 한 1,000페소 정도, 그래서 뭐 한 뭐 2,500, 뭐 25,000원 정도, 뭐 이 정도, 그 정도만 갖고 나가시면 돼요. 그냥 우리나라 돈으로 한 돈 10,000원 정도 나가서 뭐 음료수라도 하나 먹든가 아니면 길에서 망고 같은 거라도 팔면은 바나나라도 좀 사가지고 오든가, 그 정도 돈만. 그러니까 뒤에서 오토바이 소리가 그럼 벌써 긴장이 돼요. 그런데 휙 지나가면 다행인데 만약에 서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핸드폰도 없죠. 현금도 없죠. 1,000페소밖에 없잖아요. 그냥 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항상 늘 그런 사람들을 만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나갔어요. 그래서 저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이게 팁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문제를 항상 신경을 쓰셔야 되고, 제가 오늘 또 이 시간에 강조드리고 싶은 건 말이죠. 캄보디아의 인신매매로 끌려간 거 이외에도 또 굉장히 심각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온라인 도박이에요. 온라인 도박이 뭐냐? 현지에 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소위 말해서 아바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아바타 뜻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네가 오다하는 대로 나는 딜을 할게, 도박에 걸을게. 그러니까 뭐 5,000불을 보내와서 그러면 자 5,000불 갖고 시작합니다. 아, 송 사장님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서 네, 아, 뭐 플레이에 갈까요? 아, 예, 예. 플레이에 1,000불 들어갑니다. 플레이에 1,000불. 그걸 또 생중계로 하고 앉았어. 그럼 투자한 사람은 <coughs> 그걸 또 보고 있나 봐요. 온라인으로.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보시면 여러분들 그 유튜브 방송에서도 보시면은 라이브 그 채널 보시잖아요. 뭐 5,000불 가지고 뭐 흔들고 또 뭐 저한테 뭐 같이 해서 게임을 즐기실 분이 있으면 뭐 몇 번으로 해가지고 뭐 또 나한테 카톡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뭐 통장 번호 알려줄 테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런 것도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 주위에서도 그 하숙집에서도 그 온라인 도박, 그러니까 필리핀 같은 데서는 뭐 그 승률이 뭐 낮다 뭐 어쩌다 나 뭐 어쨌든 그래요. 그래가지고 뭐 캄보디아 쪽에서 뭐 한다고 그러고 저녁엔 또 온라인 도박을 합니다. 그럼 누굴 시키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바타들이 시키는 대로 돈을 갑니다. 뭐 저는 뭐 도박이나 이런 거 전혀 관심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그런 짓들을 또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또 피해자가 또 그 양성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문제도 여러분들 각별히 조심하시고, 또 어쨌든 그 해외에서 하는 그 도박이라든지 아니면 그 관광 갈 때 여러분들 조심성 없이 나가서 또 당하고 들어온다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진짜 심각하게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그래서 긴급하게 이 프로그램을 편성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닐리리맘보 TV는요, 사실 중장년들이 건전하게 어떻게 나머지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방송하는 프로입니다. 근데 요즘 하도 그게 극성들 떠 그러니까 우라통이 터져가지고 제 경험을 조금 여러분들에게 공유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편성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는, 또 요새 태국도 가고 라오스도 가고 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베트남도 가고. 여자 조심해야 됩니다. 여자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웬만하면 KTV 가지 마세요. 물론 시간이 없고 3박 4일인데 야 그럼 뭐 언제 저기 하고 하냐, 그냥 후딱 그냥 술 한잔 먹고 그냥 한번 쫙 시원하게 한번 놀다가 와야지. 그래서 다 가는 거 다 압니다. 그런데 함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거기서 1년 반을 살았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걔네들은 취미로 거기 출근하는 게 아니에요. 돈 때문에 나가는 겁니다. 직업이에요, 그게. 그게 1년 동안 할지 2년 동안 할지 모르지만 사랑 이런 거 기대하지 마십시오. 아, 그 여자가 술집이지만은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럴 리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요, 저도 60대지만 우리 그렇게 인기 없어요. 인기 없기 때문에 그걸 미리 알고 그냥 차라리 만약에 그런 생각이 있으면 다음에 한 번 더 올망정 그냥 민간인들을 사귀세요. 야, 그럼 민간인들을 어떻게 사귀냐? 뭐 영어도 못하고 뭐 내가 아는 사람도 없는데 간단합니다. 그냥 갔는데 예를 들어서 뭐 슈퍼마켓을 갔어, 길거리 갔어, 길거리에서 망고를 팔어, 그다음에 야채를 팔어. 어차피 생활 수준이 높지 않더라도 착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쁘장하게 생기고. 그럼 말 거세요. 그냥 거기서 뭐 편의점에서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옷가게 같은 데서 일을 한다든지, 시장 같은 데 가면 재래시장 같은 데서 뭐 슬리퍼 팔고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옷가게 뭐 우리나라 돈으로 3,000원짜리 티셔츠 팔고 그런 종업원들도 있지 않습니까? 말 거세요. 이쁘게 생겼다. 응? 나 한국 사람인데 친구하고 싶다. 그러면요, 웬만하면 연락 주십니다. 웬만하면. 근데 여러분들도 조금 꾸미고 나가셔야죠. 어느 정도는. 그렇게 해서 좀 나이는 먹었지만 좀 깨끗하게 좀 저기 해서 나가면 웬만하면 좋은 친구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꼭 뭐 잠자리까지 하고 와야 됩니까? 거기서 좋은 사람 만나고 좋은 친구 만나면 한국에 와서 카톡 번호를 알려주든 뭐 라인을 하든 그런 데서 또 연락하고 잘 있었니, 뭐 별일 없었니, 궁금하다, 뭐 내가 다음 다음 달에 뭐 아니면 3개월 후에 갈 텐데 뭐 저기 해가지고 또 한번 보자. 그래서 친구도 할 수 있고, 사실 한국에서는 그런 환경이 안 되지 않습니까? 뭐 너무 또 현실적이고, 그래서 여기서 뭐 내 주위에서도 지금 40대 50대 동생들 보면 연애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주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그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한국에서는. 그럼 그런 허담때 펜팔을 하는 펜벗은 아니지만 어쨌든 온라인상으로 해도 나를 관심 있게 생각하고 나랑 이렇게 주고받는 사람들이 있으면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럼 또 다음에 만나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step by step으로 천천히 하십시오. 천천히. 그리고 절대로 <coughs> 온라인 도박 같은 거에 하시지 말고, 그 다음에 주위에서도 말씀드리는 것처럼 필리핀이나 무슨 뭐 캄보디아 뭐 다 똑같아요. 사실은 미얀마, 뭐 라오스, 태국 이런 데서도 혹시 그런 문제로 인해서 젊은 애들이 움직이거나 가려고 그러면은 결사적으로 만류를 하시고, 또 동남아가 아니더라도 심지어는 말이죠, 지금 일본도 있어요. 일본도, 중국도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거의 동남아 쪽이 대부분이라고 보면 돼요. 이유 없이 특별한 그 사람의 기술을 필요로 하지 않는데 사람만 필요해서 티켓 보내줄 테니까 와라, 이거는 100%입니다. 그리고 제발 여러분들 dating, 뭐 해외 dating 앱 사이트 많지 않습니까? 뭐 틴더라든지 이런 데 통해서 어떤 사람과 교제하지 마십시오. 그거 다 남자입니다. 거의 남자들이고, 다른 여자들 이쁘게 생긴 애들 사이트에서 그 dating 앱 사이트에서 사진을 걔네들이 카피해 가지고 자기인 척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걔네들이 만약에 통하자 그러면 질색할 거예요. 아마 못할 거예요. 그리고 뭐 혼혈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혼혈들. 그 다음에 뭐 자기네들은 뭐 미용실 한다, 뭐 한다, 뭐 하여튼 뭐, 그 다음에 별로 나에 대해서 알고 싶지도 않아 하는 분위기. 그러니까 내 이름도 모르고 뭐 하는데 그냥 직업은 물어보더라고요. 뭐 했던 사람이냐, 돈이 있나 없나를 체크하는 거지. 그럼 나는 항상 그래요. 난 돈 없다. 그리고 퇴직해서 지금 어렵게 살고 있다. 그러면 대부분 끊어요. 걔네들은. 일부러라도 한번 그렇게 해보는 겁니다. 예. 그리고 뭐 나이에 상관없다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데, 절대로 우리한테 그렇게 관심 있는 젊은 여성들이 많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심지어는 예전에 몇 년 전에 그런 거 유행했었죠. 미군이라고. 미군인데 지금 아랍에미레이트에 뭐 가 있는 파견병인데 뭐 동영상도 통한 적 있어요. 근데 무슨 캠프 같은 데서 통신부대래. 근데 뒤에 막사 쳐져 있고요. 그물망, 위장망 쳐져 있고 옆에 남자 미군이 앉아 있어. 그리고 군복들을 다 입고 있어. 그런데 군복을 입고 경례하더라고. 다 가짜입니다. 그거. 다 세트예요. 그러니까 아주 조직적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international romance fishing인데 그런 것들 100% 다 가짜예요. 뭐 예전에는 또 뭐 의사, 군의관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저기 하고 뭐 실제로 우리가 뭐 지금 여기서 쓰다 남은 이제 비용이 남아 있는데 뭐 달러로 있는데 달러 뭉태기로 뭐 그냥 완전히 막 이만큼 쌓아놓고 그걸 사진을 찍어서 보내. 그런데 이거를 예치에다가 빼야 되는데 예치금은 이 돈에서 뺄 수가 없다는 거야. 장부에 다 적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철수하면서 이 돈을 우리가 슈킹하려고 그러는데 그 예치금만 빌려주면, 넣었다 빼주면 자기가 뭐 10배 이상 뭐 주겠다. 그러고 한국 들어와서 뭐 너를 만날 것이다. 뭐 하여튼 별 말도 안 되는 얘기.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거에 속아요. 주위에서 사람들이 속아요.
혹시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이나 여러분 친구들도 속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온라인이 발달이 되고 이 컴퓨터가 발달되고 인터넷이 발달이 된 거는 상당히 thank you. 그렇지만 이거에 생기는 피해가 엄청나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뭐 얘기 듣기로는 뭐 몇 조에 가깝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사실은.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온라인 도박 포함해서 그런 로맨스 피싱, 그 다음에 캄보디아에 그렇게 젊은 애들이 끌려가서 거기서 잔혹하게 그렇게 희생당하고 그런 문제까지 해서 어쨌든 동남아시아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우리가 정말 경각심을 갖고 우리가 지켜봐야 되고 watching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면서 한 번 더 리마인드해서 생각해 볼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